면책 결정을 받고 한참이 지나서야 피소 또는 강제집행을 당하면 당사자는 이 채권이 면책된 채권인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당 채권이 너무 오래된 채권이고 개인회생 절차를 종료하여 면책 결정을 받은 것도 오래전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피소 집행을 당한 이상 어렵지만 해당 채권이 어떤 채권인지 파악을 해야 합니다. 우선 해당 채권이 개인회생 절차에서 면책된 채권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파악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법원에서 발급받아 채권자 목록에 해당 채권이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확인 결과 해당 채권이 채권자 목록에 기재되어 있고 피소를 당한 상황이라면 본안소송에서 면책받은 사실을 항변으로 주장해야 합니다. 또한 확인 결과 면책된 집행력 있는 집행권원에 의해 강제집행을 당한 상황이라면 청구이의소를 제기함과 동시에 강제집행정지 신청을 별도로 해야 합니다. 그런데 가장 걱정되는 상황은 채권자 목록에 기재된 채권이지만 그것이 비면책 채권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비면책 채권에 대해서는 채무자회생법 육백이십오 조에 규정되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채권자가 고의로 가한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채권, 채무자가 중대한 과실로 타인의 생명 신체를 침해한 불법행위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배상 채권입니다. 가령 돈을 빌렸다고 하면서 채권자 목록에 채권자를 기재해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했는데 채권자가 채무자를 사기죄로 고소했고 사기죄가 인정되어 유죄 판결을 받았다면 그 채권은 채무자가 고의로 가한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채권에 해당하여 면책의 효력이 미치지 않아 채무자는 그 채무를 변제해야 합니다. 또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하는 사유로 타인의 생명, 신체를 침해함에 따라 보험회사가 피해자에게 보상금을 지급한 후 소송으로 사고 유책자에게 손해배상 청구권을 대위행사하여 보험회사의 청구를 인용하는 판결이 확정되었다면 이는 채무자가 중대한 과실로 타인의 생명, 신체를 침해한 불법행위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배상 채권에 해당할 소지가 있습니다. 다만 이때에 중대한 과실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단순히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하는 행위를 했다고 해서 바로 중과실이 인정되는 것은 아니고 사고가 발생한 경위, 주의 의무 위반의 원인 및 내용 등 구체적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현저한 주의 의무 위반, 즉 중대한 과실 여부를 판단합니다. 그래서 해당 사고가 중대한 과실로 발생했다고 판단된다면 그 채권 또한 비면책 채권에 해당하여 면책 결정의 효력이 미치지 않아 채무자는 변제를 해야 합니다.